주거권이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안전하고 쾌적한 집에서 인간다운 삶을 누릴 수 있는 권리, 이걸 말하는 겁니다. 주거권 선진국을 위해 세 가지가 충족되어야 합니다. 첫째, 주거 안정화입니다. 둘째, 주거비 적정화입니다. 셋째, 주거 기준 상향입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을 개정해서 계약갱신 청구권을 한 번 더 2년 연장하려고 합니다. 주거비 적정화를 위해 질 좋은 공공임대주택을 대폭 공급하고 주거급여 대상도 확대하겠습니다. 법정 최저 주거 기준을 적정 주거 기준으로 바꾸고 주거 환경을 개선하겠습니다. 정책 추진을 통해 국민이 좋아지는 점은 국민이 일생 동안 느끼는 가장 큰 걱정이 바로 집 문제입니다. 이 걱정이 덜어집니다. 주거권 선진국이 되면 주거비가 줄어들어 가처분 소득도 늘어나게 됩니다. 주거 환경이 좋아지면 사회 통합도 강화됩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의 자존심을 보호하는 사회가 바로 건강한 사회입니다.
모든 사람이 차별 없이 질병을 예방하고 적절하게 치료받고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며 살아갈 권리를 말합니다. 첫 번째, 간병비 부담을 확 줄여드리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상병수당을 본격적으로 도입하는 것. 세 번째는 공공의료를 강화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간병지옥을 탈출할 수 있습니다. 간병 때문에 다른 가족이 더 이상 희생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는 아픈 노동자가 생계비 걱정 없이 치료에 전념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병을 키우지 않고 제때 치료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감염병이나 응급의료 상황 혹은 인구 소멸 지역에 사시는 주민들이 걱정 없이 치료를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우리 모두는 일하는 사람들에게 보장되어야 하는 기본적인 권리가 바로 노동권이죠. 일하고 싶은 사람은 누구나 일할 수 있어야 하고요. 일한 만큼 차별받지 않고 월급받고 아프면 쉬고 해고당하면 최소한의 인간적 품격을 유지하며 다음 일자리를 찾을 수 있고 일할 수 있는 나이까지 열심히 일하고 은퇴 후에는 노후가 보장될 수 있을 만큼의 연금을 받아야 하지 않을까요? 바로 이 모든 권리가 노동권입니다. 첫째, 모두를 위한 노동권리 보장법 체계입니다. 노동자의 절반이 노동자로서의 권리를 보장받지 못합니다. 바로 이것부터 고쳐야 합니다. 둘째, 전국민 산재보험 제도를 단계적으로 도입하는 등 안전하게 일할 권리를 보장하겠습니다. 셋째, 노동시간 단축하고 일하는 사람들에게 시간 주권을 되찾게 하겠습니다. 넷째, 임금 격차 줄여나가겠습니다. 노동이 존중되는 사회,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국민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교육권이란 모든 사람이 일생에 걸쳐 자아실현과 행복, 사회의 지속 가능성을 위해 시민이자 생활인으로 필요한 자질과 역량을 갖추는데 교육과 학습을 국가에 요구하며 보장받을 수 있는 권리입니다. 교육권 보장을 위한 핵심 정책은 첫째, 실질적 유보통합 추진 및 무상 의무교육 확대. 둘째, 협력교육 전환, 다양성을 존중하는 초중고 교육체제 개편. 셋째, 평생교육 내실화, 국민 전생의 역량 강화입니다. 정책이 추진되면 실질적 유보통합에 따른 교육의 질이 향상되고 가계 교육비 부담은 경감되고 지역에 따른 교육 격차가 해소될 것입니다. 또한 개별 맞춤형 교육이 강화되고 돌봄 모델이 다변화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평생학습 확대를 마련하고 권리를 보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디지털권은 모든 국민이 디지털 환경에서 존엄성을 보호받고 차별 없이 평등하게 디지털 기술의 혜택을 누리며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우리의 일상이 디지털과 뗄 수 없는 지금, 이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적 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디지털권을 헌법적 권리로 명시해서 디지털 시대에 걸맞은 새로운 기준을 만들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디지털 안전망과 지원망을 구축해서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디지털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가칭 로봇세 도입을 통해서 인공지능과 자동화 시대의 새로운 사회 안전망을 구축하겠습니다. 디지털권은 건강권, 노동권, 교육권 등 다른 사회권을 누리기 위한 기본 토대가 될 것입니다. 디지털 기술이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그 혜택이 모든 국민에게 공정하게 돌아가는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모든 사람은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을 누릴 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는 이를 위해서 필요한 법과 정책을 추진할 책임이 있습니다. 현 세대와 미래 세대 모두가 기후재난과 유해물질의 위협으로부터 자유롭고 누구나 환경정보에 접근 가능하며 환경 관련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환경권이 보장된 사회입니다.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 과제가 바로 기후위기 해결입니다. 이를 위해서 2050년 재생에너지 비중을 80%까지 확대하고 정의로운 전환을 유도하는 3080 햇빛바람 정책 패키지를 추진하겠습니다. 기후재난으로부터 취약계층을 보호하고 자연 생태계와 미래 세대의 환경권을 지키기 위해 단체 소송법을 제정하겠습니다. 환경은 인간과 자연의 생존의 필수 조건입니다. 환경권의 실현을 통해 기후위기를 극복하고 모든 사람이 차별 없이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을 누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문화권은 모든 국민이 성별, 종교, 사회적, 경제적 조건에 관계없이 누구나 자유롭게 문화를 창조하고 일상에서 차별 없이 문화를 누릴 수 있는 국민의 권리입니다. 첫째, 대한민국의 모두가 요람에서 무덤까지 문화여가 생활을 더 활발하게 즐길 수 있도록 문화예술, 스포츠, 관광 분야 정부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둘째, 국민문화권 선언으로 차별 없이 문화를 즐길 권리를 더 탄탄하게 보장하겠습니다. 셋째, 예술인의 대다수가 프리랜서인 만큼 프리랜서 예술인들의 안정적 생활 지원을 위하여 예술인 복지와 사회 보장을 확대하겠습니다. 넷째, 블랙리스트 특별법을 통해 정치적 이념에 따라 배제당한 예술인들의 피해 구제 및 진상규명과 재발을 방지하고 자유롭고 공정한 문화예술 환경을 구축하겠습니다. 문화권은 경제적 문제를 해결한 뒤에야 누릴 수 있는 부차적인 권리가 결코 아닙니다. 누구나 자유롭게 문화를 창작하고 향유할 수 있는 나라를 만드는 길에 조국혁신당이 앞장서겠습니다.
돌봄권이란 무엇일까요? 돌봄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인간을 인간답게 하는 필수적인 활동입니다. 첫째, 돌봄 기본법을 제정하여 돌봄권이 탄탄하게 실현될 수 있는 법적 기반을 다지겠습니다. 둘째, 돌봄 제공자의 노동권을 보장하겠습니다. 셋째, 돌봄 아동 청소년, 한부모 가족, 동거 가족, 1인 가구, 나아가 생활 동반자 관계 등 시민 모두의 돌봄받을 권리와 돌볼 권리를 보장받도록 하겠습니다. 넷째, 아버지 육아휴직 확대 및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등 남성의 돌봄권도 보장하겠습니다. 아울러 이중 돌봄 세대를 위한 경제적 지원을 강화하겠습니다. 돌봄권이 보장되며 독박 육아, 독박 돌봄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개인과 가족의 책임에서 국가와 사회가 함께 돌보는 돌봄 선진국으로 나아간다면 우리 사회 저출생 문제도 해결될 수 있지 않을까요?